오늘은 이제 챕터 9 계속 이어갈 건데요. 지난 시간 9.3에서는 polar coordinate에 있는 커브의 미분까지 공부를 했는데요. 오늘은 polar coordinate에 있는 커브의 적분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우리 9.2에서도 했지만 적분은 넓이와 곡선의 길이 이 두 가지를 공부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9.4의 첫 번째 파트에서는 극좌표계에서의 영역의 넓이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네, 오늘 9.4의 첫 번째 파트 theorem 이거 딱 하나입니다. 이거 보죠. R이라는 것은 어떤 영역인데요. Polar curve R은 F 세타 이것과 rate는 이게 반직선이거든요. 세타는 A와 세타는 B 이 세 개로 둘러싸인 영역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림을 보죠. 반직선 세타는 A라는 게 있고 또 반직선 세타는 B라는 게 있으면 이 세 선으로 둘러싸인 이 영역을 우리가 R이라고 부릅니다. 이때 이 영역 R의 넓이 A를 계산을 하면 어떻게 되냐면 2분의 1의 F세타의 제곱을 각 A부터 B까지 적분하면 된다. F세타는 실제로 R이니까요. 이렇게 기억해도 좋습니다. 증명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처음에 각 A부터 B까지 이걸 n등분을 해요. 우리 5장에서 많이 했던 것처럼. 그런데 그 전에는 우리가 보통 구간이 이렇게 되어 있어서 이렇게 이제 등분을 했었잖아요. 그런데 이번에는 각이 A가 여기 있고 각이 B가 여기 있으니까 이걸 이런 식으로 이렇게 등분을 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쭉 이어서요. 그러면 각각이 어떤 모양이 되는 거냐면 이런 모양으로 될 거예요. 지금 이 파란색이 이 커브 중에 일부입니다. 이때 우리가 이제 보통 sample point를 하나 선택하잖아요. 그러면 세타는 세타 i-1과 세타는 세타 i 이 사이에서 sample point 아무거나 하나 뽑아서 우리가 그거를 세타 i star라고 그렇게 부를 거예요. 우리가 예전에는 직사각형의 넓이의 합으로 했던 것처럼 여기에서는 각 조각을 부채꼴로 바꿀 거예요. 이 빨간색 이 부채꼴로 바꾸죠. 그러니까 이 빨간색 요 길이는 F 세타 I star 요 길이는 우리가 알고 있는데요. 이 길이가 반지름이 되는 부채꼴을 이렇게 빨간색으로 그려서 원래는 이 넓이를 계산을 해야 되는데 그거 대신에 이러한 요 부채꼴의 넓이를 계산해서 대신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i번째 섹터는 이제 부채꼴이에요. 이것의 넓이는 이거 뭐 우리 중학교 때부터 알고 있나요? 2분의 1의 반지름의 제곱 곱하기 사이각이잖아요. 그래서 2분의 1에 이게 반지름이죠. F 세타 i의 스타 이것의 제곱 곱하기 이 각은 우리가 델타 세타 i, 즉 세타 i와 세타 i 마이너스 1의 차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면 우리가 이제 구하고자 하는 a는 각 조각을 다 더해서 n을 무한대로 보내면 된다. 네, 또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는데요. 이때 다시 리만의 아이디어를 가지고 2분의 1에 이건 sample point니까 f 세타의 제곱 이렇게 바꾸고요. 델타 세타 i는 d 세타로 바꾸고 각은 a부터 b까지 이렇게 적분 형태로 바꿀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앞선 공식의 예제 하나 풀어보도록 하죠. R은 코사인 2세타, 우리 이제 지난 시간에 그려봤었어요. 이렇게 잎이 4조각이 되는 꽃 모양이라고 했었는데요. 이것의 이제 한 루프, 그러니까 요거 하나의 넓이를 우리가 이제 계산해 보라는 거예요. 그러면 뭐 다 대칭이니까 어느 쪽으로 해도 상관없는데요. 우리 이걸 하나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각도부터 그 다음에 이 각도까지 적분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여기는 세타가 4분의 파이가 되는데요. 이렇게 쭉 돌아가면 세타가 4분의 7파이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러는데요. 우리가 이제 여기부터 이렇게 연속적으로 계산을 해야 되니까 여긴 지금 세타가 0이잖아요. 그럼 여기가 4분의 파이 0, 여기니까 4분의 7파이 대신에 마이너스 4분의 파이로 적분을 해야지 이게 연속적인 구간이 되는 것이죠. 마이너스 4분의 파이부터 4분의 파이까지 2분의 1의 r의 제곱 d세타, 앞에서 이제 우리가 증명했던 공식에 대입을 하면 되겠네요. R은 코사인 2세타니까요. 이걸 이제 대입을 하면 되고요. 코사인 제곱 같은 경우는 우리가 적분을 하기 위해서는 반각 공식을 써서 2분의 1에 코사인 4세타 더하기 1, 네, 그렇게 계산을 해야 돼서 여긴 4분의 1이 되고요. 1 더하기 코사인 4세타가 되죠. 이제 적분할 수 있어요. 4분의 1에 부정적분 함수는 세타 더하기 4분의 1에 사인 4세타가 돼서요. 여기부터 여기까지 계산하면 이쪽은 계산하면 다 0이죠. 그래서 여기 하면 4분의 파이, 여기에 또 4분의 파이가 나와서 답은 8분의 파이라는 것을 얻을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넓이 하나가 8분의 파이가 되고요. 뭐 4개를 구하여라. 그럼 곱하기 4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영역의 넓이는 뭐 공식이 제법 간단해서요. 이 세타의 범위만 정확히 따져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두 개의 polar curve가 있을 때 생기는 영역의 넓이를 계산해 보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두 개의 polar curve를 R은 F세타, R은 G세타라고 하고요. 세타는 A와 세타는 B 사이입니다. 이때 F세타가 G세타보다는 크거나 같고 G세타도 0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B와 A 차이는 한 바퀴 이상 돌아가지 않도록 2파이보다 작거나 같은 경우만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세타는 A, 세타는 B 이렇게 있고요. 밖에 것이 R은 F세타이고 이 안쪽 것이 R은 G세타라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이 사이에 영역의 넓이를 어떻게 계산하느냐면 이 큰 영역의 넓이에서 작은 영역을 빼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먼저 F로 둘러싸인 영역, 그게 우리가 공식 2분의 1의 F세타의 제곱 D세타이고요.
G로 둘러싸인 영역 2분의 1의 G세타의 제곱 D세타, 각각 값을 구해서 빼면 되는 거죠. 근데 적분 구간이 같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의 적분으로 묶어보면 2분의 1의 F세타의 제곱 빼기 G세타의 제곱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건 차이라고 해서 뺀 다음에 제곱을 하는 것과 분명히 다른 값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 각각 제곱해서 뺀 다음에 적분을 하면 되겠습니다. 네, 예제 하나 해보겠습니다. R은 3 sin 세타와 네, 이게 서클이라고 가르쳐 줬네요. 이것의 내부와 그 다음에 R은 1 더하기 sin 세타의 밖에 생기는 이 영역의 넓이를 구하시오. R은 1 더하기 sin 세타는 여기 지금 빨간색이 되는 것처럼 우리가 앞선 섹션에서 공부를 했었습니다. 이제 R은 3 sin 세타 같은 경우는 여기 서클이라고 가르쳐 줬는데요. 우리가 어떻게 이해를 할 수 있느냐면요. R 제곱은 3R sin 세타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x 제곱 더하기 y 제곱은 r sin y는 3y가 되겠어요. 그래서 이것은 x 제곱에 y 마이너스 2분의 3의 제곱에 4분의 9, 즉 2분의 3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중심이 0,2분의 3이고 반지름이 2분의 3, 즉 원점을 지나는 원이라서 이 파란색 원이 바로 R은 3 sin 세타가 되겠고요. 이 빨간색이 R은 1 더하기 sin 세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원의 내부이고 R은 1 더하기 sin 세타의 밖의 영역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의 넓이를 우리가 어떻게 계산하는지 식을 세워보죠. 그러면 교점을 먼저 구해야 돼요. 교점은 여기에서는 각도를 구해야 되거든요. 3 sin 세타와 1 더하기 sin 세타를 같다라고 놓고 계산을 해보면 sin 세타는 2분의 1이 됩니다. 그래서 세타는 6분의 파이와 6분의 5파이가 돼요. 지금 여기에서도 이제 알 수 있다시피 이 각이 세타는 6분의 파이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반대편에 이렇게 대칭으로 있는 게 6분의 5파이가 된다고 생각할 수 있죠. 그래서 넓이는 6분의 파이부터 6분의 5파이까지 적분하기를 일단 바깥쪽을 제곱하니까요. 3 sin 세타의 제곱, 그리고 2분의 1의 안쪽을 적분하니까 1 더하기 sin 세타의 제곱해서 빼면 되겠습니다. 이 식은 앞에서 썼던 식이고요. 그런데 여기 보면 양쪽이 이 y축에 대해서 대칭이잖아요. 즉 여기서 y축이라 하면 세타로 봐서는 2분의 파이거든요. 그래서 6분의 파이에서 2분의 파이까지 적분해서 두 배를 해주면 되니까 적분 구간을 6분의 파이에서 2분의 파이, 6분의 파이에서 2분의 파이하고 앞에 2를 곱해주면 되니까 2분의 1이 사라졌어요.
그래서 6분의 파이부터 2분의 파이까지 이걸 이제 하나로 묶으면 9 사인 제곱 세타 빼기 1 더하기 사인 세타의 제곱이 되죠. 그래서 이걸 전개하면 8 사인 세타의 제곱 빼기 2 사인 세타 빼기 1이 돼요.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또 적분할 수 있는 식으로 바꿔주기 위해서는 사인 제곱 세타는 2분의 1 마이너스 코사인 2 세타이죠. 그래서 이걸 대입하면 마이너스 4 코사인 2 세타가 되고요. 마이너스 2 사인 세타가 여기 남고 여기에서 4가 나와서 빼기 1 하면 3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건 1차식이니까 부정적분 함수를 구하면 3세타 마이너스 2 사인 2세타 더하기 2 코사인 세타가 돼서 6분의 파이부터 2분의 파이까지는 뭐 이건 산수 계산이죠. 직접 계산해보면 파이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네, 9.4는 공식이 간단했어요. polar curve 하나만 있으면 공식이 이렇게 되고요. polar curve 두 개 사이의 넓이를 구할 때는 각각을 구해서 빼주면 된다. 네, 이 두 공식을 잘 기억하기 바랍니다. 네, 9.4의 첫 번째 파트를 마치고요. 두 번째에서는 곡선의 길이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